자, 이번에 해볼 것은 닌텐도 스위치 클래식에 관한 제 생각입니다. 여러 가지 게임이 나왔죠. 원래 이걸 처음부터 다 설명해 드리려고 했는데 내가 도중에 무슨 실수를 해가지고 영상을 다시 찍는 중인데 어쨌든 할 게임을 약간 좀 추천해 드릴게요. 스포츠 게임은 그냥 스포츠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이 하시면 돼요. 그냥 얘는 그렇게 하면 되고, 아케이드 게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거든요. 아니 뭐야, 왜 안 돼? 이렇게. 근데 나는 마리오 브라더스는 별로였는데 동키콩이 재밌었어. 재밌었고 마리오 브라더스 얘는 근데 솔직히 그냥 마리오 메이커를 하는 게 낫다. 너무 조작감이 안 좋아서. 벌룬 파이트. 아, 얘는 근데 얘네 둘은 2인용으로 해야 돼요. 그래야 진짜 진정한 재미고 1인용으로 하면 그다지 약간 재미없어 솔직히. 닥터 마리오. 얘도 퍼즐 게임이죠. 얘도 되게 잘 만들었어요. 그냥 뿌유뿌유의 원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다이 전설. 근데 저는 이 제다이 전설 1은 명작으로 생각하진 않아요. 왜냐하면은 1이 명작의 시초긴 한데 너무 어렵고 공략을 무조건 봐야 깰 수 있는 수준이라서 별로 그렇게까지 좋아하진 않아요. 제다이 전설 1은. 신드라 트라이보스는 나아요, 그나마. 아, 얘는 무조건 해야 되는 게임. 그냥 말이 필요 없다. 아, 근데 더블 드래곤. 더블 드래곤은 근데 약간 좀 어려워요. 근데 또 좋아하는 사람 좋아할 것 같은데 나는 그다지 더블 드래곤 자체가 좋진 않았어요. 왜냐면 체력바가 없어가지고 그 약간 뭐 어떻게 해야 되지 그 말을? 그 어느 정도 때리면 죽던데. 그게 약간 근데 다 다르더라고. 기술마다 죽는 게 있고 뭐 모르겠어 나도 정확히. 데미지 그 계산을. 열혈물어. 얘도 되게 재밌어요. 근데 얘도 2인용으로 해야 재밌는 게임이에요. 약간 치고받고 싸우는 게 재밌어. 마계초원 할 사람만 하시고요. <laughs> 너무 어려우니까. 아, 테크모울은 제가 안 해봤어요. 그래서 잘 몰라요. 얘는 못 말해드리고. 그라디우스 되게 명작이죠. 근데 어렵긴 한데 솔직히 그라디우스 2보다 쉽기 때문에 할만해요. 치트 플레이로 제가 깨긴 했는데 옛날에 그냥 깬 적도 있어요. 그 세이브로도 겁나 써가지고 깨긴 했는데 어쨌든 어렵다, 그라디우스는 애초에. 레슬링도 안 해봤어요. 근데 그렇게까지 좋아할 것 같지 않아요. 레슬링 게임 본 적은 있는데 그 오락실 게임 그 WWF인가? 그거 본 적 있는데 별로 재미없어가지고. 익사이트 바이크. 아, 근데 얘는 레이싱 게임이어서 내가 또 안 좋아해. 레이싱 게임을 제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마리오 카트도 안 하는데 근데 얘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그 더블편에 overheat가 있어가지고 도중에 막 엔진 과열돼가지고 멈추고 그래서 약간 템포가 끊기는 게 있어. 그리고 애는 내가 굴러다니기밖에 안 해. 내 바이크는. 아, 요시의 알. 얘는 퍼즐 게임인데 약간 밑에 배열을 바꿔서 퍼즐 맞추는 건데 얘도 그냥 할 사람만 하면 되고, 퍼즐 게임은 그냥 애초에 근데 좋아하는 사람만 하면 돼. 아이스하키 야구. 얘들도 그나마 할만하다. 그냥 스포츠 게임 중에. 아, 솔로몬의 열쇠 되게 잘 만들었어요. 깨지는 못했는데 내가 엔딩은 본 적이 있거든요, 유튜브로. 근데 되게 잘하더라고. 근데 이건 좀 머리를 좀 많이 써야 되는 게임이에요. 이거 제 이상형 월드컵에 노래 딱 하나 있어요. 그 스테이지 1 노래인가? 약간 정신사나운 노래.
아, 패미콤 오픈 골프. 근데 이게 아마, 아, 근데 이게 같은 건지 다른 건지 모르겠어. 그냥 골프가 있고 패미콤 그 마리오 골프가 있는데 마리오 오픈 골프라고 옛날 패미컴으로, 예, 그건 패미컴 디스크로밖에 안 나왔나? 어쨌든 그런 게임이 있는데 잘 모르겠네요, 이건. 아, 열혈고구 도찌볼. 뭐 이건 피구란 뜻이에요, 도찌볼이. 그런데 뭐 열혈 시리즈는 그 열혈 물어보다 이런 게 훨씬 유명했어요, 옛날에. 그래서 그 지금 그 열혈 농구가 열혈 농구라고 있고 이게 별의별 게 다 나왔는데 열혈 하키도 있고 열혈 축구도 있고 열혈 뭐였더라, 대행진도 있고 뭐 별 운동회도 있고 막 열혈 별의별 거 다 있었어. 근데 농구가 <laughs> 100만 원이에요, 게임이. 진짜 완전 비싸지. 그게 엄청 적어서 그런 것도 있고 그게 당시에 마이너에서 그래. 인기는 많았는데 약간 마이너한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아가지고 많이 안 팔려서 망했지. 그 테크노스 재팬이었지. 망했어요, 이 회사. 어쨌든 100만 원짜리 게임을 갖고 있는 회사였다. 지금 100만 원이지 근데. 아, 메트로이드. 근데 전 솔직히 말해서 슈퍼 메트로이드도 메트로이드도 클래식에 둘 다 있는데 둘 다 추천 안 해요. 그냥 메트로이드 입문할 거면은 사무스 리턴즈로 입문을 하는 게 나아요, 진짜. 3DS 사가지고 메트로이드 진짜 제대로 즐기고 싶으면. 난 진짜 그게 너무 재밌었어, 사무스 리턴즈가. 근데 솔직히 슈퍼 메트로이드는 조작감이 너무 이상했어. 버튼 배열이 이상해. Y가 대시가 아니고 막 X가 막 공격 버튼이고 막 그런 거였던, B가 대시였나? 되게 이상했어. 그 버튼 체계가. 왜 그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마이티 본칙 되게 재밌는 아케이드 게임이에요. 트윈비는 슈팅 게임인데 얘도 재미는 있는데 나 YY 월드에 나온 트윈비가 더 재밌어. 그리고 얘는 엔딩이 없어요. 얘는 무한반복이에요. 그라디우스는 엔딩이 있는데 마지막에 뭐 터지면서 끝나는 거. 스태프 크레딧은 안 나오는데 엔딩은 있거든요. 근데 얘는 엔딩이 없어요. 계속 무한반복이에요. 와리오우드 퍼즐 게임인데 뭐 그냥 퍼즐 게임은 닥터 마리오가는 제일 재밌는 것 같아. 테트리스랑 뿌요뿌요는 그다지 안 좋아해요. 왜냐면 경쟁하는 거여가지고 경쟁을 내가 더럽게 못하는데 경쟁을 시키니까 내가 못하겠더라고. 닌자 가이덴. 근데 얘는 어려워요, 되게 난이도가. 그래서 할 사람은 하는 게 낫다. 얘도 테크노스 재팬이 만들었어요. 근데 망했죠. 테크노스 재팬 맞나? 아, 아니다. 얘 테크모다. 아, 테크모다. 테크모. 테크노스 재팬이 아니라 얘는 테크모다, 뭐. 어. 로로의 모험. 이거 하이 연구소에서 만든 건데 그 커비 만든데 되게 얘도 할만한 게임, 액션 퍼즐에서. 아, 스페셜은 뺄게요. 왜냐하면은 그냥 업데이트 된 거, 약간 좀 전용으로 만들어진 거니까.
아, 이거. 아, 이거. 초흑선 전기. 이것도 제 월드컵에 노래 하나 있는데 이것도 되게 북미에서 뜬 예시야. 메트로이드도 원래 일본 내에서 별로 인기 없었는데 북미에서 뜬 거거든요. 근데 얘도 북미에서 떴어요. 그래서 되게 당시에 좀 많이 팔렸어요. 아, 링크의 모험. 얘는 근데 진짜 한번 깨봤는데 다시 깨고 싶지 않은 게임이에요. 솔직히 진짜 너무 어렵고 너무 재미없어 그냥 게임이. 조이 메카파이트. 얘가 무슨 격투 게임 원조 아닌가? 가정용? 진짜 엄청 구진데 게임을 제가 다 깨봤거든요. 근데 얘로 깼어요. 이 불얘로. 얘가 약간 좀 엄청 다단히트, 이게 가드 데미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단히트 겁나 넣어가지고 얘로 깼는데 솔직히 그다지 재미없어요. 왜냐하면은 좀 빨리 끝나면 괜찮은데 너무 처음부터 끝까지 너무 오래 걸려서 그래서 그렇게까지 재미는 없었다. 아, 마리오 USA. 이게 뭐 도키도키 패닉이 원조죠. 원조는. 어, 이거. 지금 이 게임이 원조예요. 근데 이게 도중에 먹힌 거지. 근데 되게 재밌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그 마리오 메이커에 4명 다 추가해줬으면 좋았는데 그 캐릭터를 마리오, 루이지, 피치, 키도피오를. 그렇게 안 됐다. 아, 꿈의 샘 이야기. 되게 잘 만들었죠. 근데 어려운데 버그 쓰면 안 어려워요. 그냥 버그 쓰세요. 그 약간 제가 영상에 올려놨는데 1화에 버그 겁나 쓰기 쉬워가지고 그냥 버그 쓰고 깨는 게 낫다. 쉽게 하고 싶은 사람은. 버티기 데스모. 아, 이거 스모구나. 근데 얘 무슨 약간 그거 있다는데 이거 무슨 아닌가? 그 게임이 아니었나? 어제 뭐 클래식에 있던 게임 중에 무슨 약간 남성 성기가 노출되는 그런 게임이 있었는데 이게 아마 그 게임이 이걸 거야. 아, 광신아. 얘는 키드 이카루스인데 그 피트 나오는 게임. 근데 얘는 메트로이드 만든 사람이랑 아마 관련이 있을 거예요. 그 이게 무슨 메트로이드 만들던 사람이 여기로 왔었나 아마 그랬던 것 같은데 사람들이 어쨌든. 아, 근데 이건 깨보진 않았어요, 이 게임. 이 게임 그리고 하실 거면 북미판 하세요. 메트로이드도 북미판 하세요. 그게 추가 요소가 있으니까 자체적으로. 아, 암흑룡과 빛의 검. 근데 얘는 솔직히 별로고 외전에 넣어줬으면 좋았는데 외전이 재밌어서. 근데 외전은 안 나올 것 같긴 해. 에코즈, 외전이 에코즈예요. 파이어 엠블렘 에코즈라고 3DS로 나온 거고 리메이크돼서 나왔으니까 뭐 그거는 정발도 됐는데 아, 그건 좀 싸더라. 그 이프가 무슨 12만원이었나? 그건 근데 비싸질만 해. 왜냐하면 너무 솔직히 말해서 약간 그 비싸질만 했어. 그냥 게임 자체가 어쨌든.
리얼 쿵푸 격투 게임이에요. 스타트로픽스 RPG 게임인데 저 해본 적은 없어요. 근데 이게 또 명작으로 뽑혀요. 그 북미 쪽에선. 일본 쪽은 잘 모르겠고 북미에서 명작으로 뽑는 RPG 중에 하나예요. 아, 그리고 이건 할 필요가 없는 게 암호형과 빛의 검은 문장의 비밀에 어차피 포함이 돼 있어요. 아, 로스트 레벨즈. 얘는 근데 진짜 사람이 깰 게 아니다. 솔직히 말해서. <laughs> 너무 어려워서 말이 안 나와. 솔직히 말해서 진짜. 근데 할 거면은 슈퍼마리오 콜렉션에서 하세요. 무조건. 왜냐하면은 여러 번 안 깨도 되기 때문에 얘 다회차 플레이를 강제적으로 요구해요. 여기 옆에 별이 찍혀 있잖아요. 이게 아마 점점 늘어날 텐데 그거를 강제적으로 요구를 하기 때문에 그냥 슈퍼패미콤 하는 게 낫다. 아, 펀치아웃. 이게 되게 명작이라는데 난 명작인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너무 어려워가지고 난이도가 너무 어려워서 제가 결국에 세이브 로드로도 못 깨고 치트로 깼거든요. 그래서 잘 모르겠다. 아, 스타솔저. 근데 쟤는 이 게임에는 잘 몰라요. 안 깨봐서. 얘는 진짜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슈팅 게임이래요. 근데 재밌겠죠. 명작이라는데 여기서. 아, 동키콩 주니어도 되게 할만해요. 동키콩 3 빼고 난 할만한 것 같아요. 근데 동키콩 3도 할만은 해요. 재미가 많이 없는 거지. 아, 이건 아케이드판 익사이트 파이크를 넣은 것 같고 왜 넣는지 모르겠고. 아, 크루크루랜드. 이거는 나무위키에 등재가 안 돼 있어서 그냥 제가 말해드릴게요. 어떤 게임이냐면은 이게 발음을 알려드릴게요. 왜냐면 이거 하고 싶은 사람이 있을 텐데 못한 그, 아, 그건 아니구나. 어쨌든 클루클루예요. 이게 CLU CLU 랜드예요. 그래서 약간 좀 찾기가 힘들었어, 맨 처음에 나도. 아, 시티 커넥션 이거 옛날 게임 아닌가? 이거 아케이드 게임 아닌가? 아, 아케이드 게임 맞네. 이거 무슨 자동차 타고 다니면서 그냥 하는 게임인데 얘도 그냥 솔직히 그냥 아케이드 게임이에요. 아, 더블 드래곤 2 되게 잘 만들었어요. 얘는 진짜 그 노래가 되게 좋아. 마지막 그 최종 보스전. 얘, 아, 근데 얘는 문제가 있는 게 글씨 버튼이 이상해. 오른쪽을 보고 있을 때는 아, 그게 말을 해주면 <laughs> 말로는 못하겠다. 이게 진짜 해봐야 알아. 되게 버튼 조작감을 이상하게 만들어놨어. 명작은 맞는데 그 버튼 조작감을 왜 그따구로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더블 드래곤 1이랑 똑같이 만들면 되는데 그걸 굳이 이상하게 바꿔놨어. 아, 발리볼 배구예요. 그냥 배구 게임. 트윈비는 이건 빼고. 아, 3. 아, 레킹크루 얘도 마리오 약간 관계 있는 게 아닌가? 약간 마리오 시리즈잖아. 약간 마리오랑 관계가 있어요, 얘도. 왜냐면 마리오가 주인공이니까. 근데 아케이드 게임이었을 거예요, 얘도 원래. 아닌가? 아, 아니다. 얘는 이거 원조구나. 근데 이 게임도 해본 적은 없어요, 한 번도. 마리오가 나오는 게임인 것만 알아. 아, 쿵푸 히어로즈. 이거 무슨 약간 조그만 얘 나와서 싸우는 건데. 근데 얘도 그냥 아케이드 게임 중에 하나예요.
그냥 이게 그냥 진짜 싸우는 거야. 그냥 여러 돌아다니면서 그냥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이것도 뭐지? 이게 근데 진짜, 아, 건데 왜 이렇게 설명이 짧아? 근데 이것도 되게 명작인 걸로 알고 있는데? 잠깐만. 아, 아이컴이구나. 아이 레밀 빨간색으로 한 줄 알았네. 아, 이거 열혈 행진곡. 얘도 되게 잘 만들었어. 얘는 해봤어요, 아마. 아, 해봤어, 해봤어. 이 화면 해봤네. 아, 맞다. 테크노스 재팬이 더블 드래곤을 만들었지. 아, 슈퍼 패미콤. <laughs> 나 한창 할 때는 패미콤밖에 없었는데 슈퍼 패미콤도 생겼죠. 아, 얘는 되게 근데 좀 특이하지. 진짜 속도가 겁나 빠른 건데 얘는 처음이 재밌어. 딱 1편만 할 만한 것 같아, 솔직히. 나중에 미야모토 시게루가 이걸 버렸기 때문에 자기가 만들어 놓고 자기가 버렸어. 커비볼. 이건 무슨 얘 되게 어렵다던데. 얘 무슨 커비로 공 굴려서 하는 건데. 아, 골프, 커비 골프. 되게 어렵대요, 난이도가. 근데 해본 적은 없어요. 어, 이게 뭐더라? 이거는 기억이 안 난다. 약자여서 모르겠네. 스타폭스도, 아, 근데 스타폭스는 되게, 뭐라고 해야지, 이걸? 스타폭스는 그 루트 때문에 약간 좀 난 싫어해. 루트가 너무 나뉘어져서. 근데 이걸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겠지? 아, 얘는 테니스 게임, 그냥 얘는 사커 게임. 아, 뿌요뿌요. 자, 얘는 할만하죠. 근데 저는 뿌요뿌요는 개인적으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왜냐면 경쟁하는 게임이어서. 어쨌든. 마리오 카트. 얘도 근데 솔직히 말해서 마리오, 현세대 마리오를 정립한 게임은 마리오 카트 DS거든요? 그래서 그냥 DS 하는 게 전 낫다고 봐요. 솔직히. 저 이거 진짜 못하겠어요. 이 게임은. 너무 조작을 못하겠어, 그냥. 아, 요시 아일랜드. 되게 명작이에요. 야, 맞다, 맞다. 이거 하나 더 말해야 된다. 이 슈퍼마리오 카트에서 1등 하면은 캐릭터가 술 마셔요. 샴페인 터트려요. 요시 아일랜드 되게 명작이죠. 얘는 진짜 근데 할만한 게임이다. 얘도 밑에 얘도 당연한 거고. 얘도 할만한 게임인데 얘는 솔직히 조작감이 구리고 지금 하면은 솔직히 메트로이드 만약 처음 했다면 진짜 개하기 싫을 것 같아. 솔직히 말해서. 너무 어려워서. 아, 얘도 되게 명작이죠. 근데 얘는 언어 때문에 약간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할만은 하다. 아, 초마개초는 할 사람 하시고. 원신 게임. 어, 얘는 그냥 이렇게 돼 있네. 아, 뭐 어쨌든 원신 게임이에요. 그 뭐 약간 뭐라고 해요? 런앤건 게임이야, 이 게임. 아, 이거는 근데 진짜 이 여기 존재하는 것만으로 이득이에요. 이거 얼만지 아세요? 꽉팩이? 이거 알팩이 7만원인가 하거든요? 그럼 꽉팩이 얼마겠냐? <laughs> 어쨌든, 그렇게 아시고. 제가 꽉팩 가격이 기억이 안 나는데 되게 비싸요. 얘도 고가 게임 중 하나예요. 파일럿 윙즈. 얘도 비행기 시뮬레이터인데, 얘도 옛날에 되게 명작이었대더라고. 난 근데 정확히 몰라요. 아, 브레스 오브 파이어.
잠깐만요. 브레스 오브 아, 근데 이건 1편보다 2편이 더 낫대요. 그게 캡콤에서 만든 RPG인데 1편보다 2편이 낫기 때문에 뭐 별로 말 안 하겠습니다. 이거에 관해서 깨본 적도 없어요. 얘는, 아, 3. 제 인생 최악의 횡스크롤 컵이에요. 해보시면 알아요. 조작감 진짜 구려요. 그거 하나 때문에 끝이에요. 그냥 너무 구려서 조작감이 너무 싫었어, 솔직히 진짜 개인적으로. 러싱비트 란. 얘는 되게 배틀스크롤 액션 게임인데 파이널 파이트 같은 거. 근데 솔직히 나 그다지 재미없었어. 그냥 파이널 파이트나 아니면 닌자 베이스볼 배트맨이나 캐딜락 하는 게 낫다. 이게 근데 명작에 속해요. 1탄 진짜 완전 개망작이었고 3탄이 그 다음이고 2가 제일 잘 만들었는데 이게 2탄이에요. 아마 3탄이 수라일 거야. 러싱비트 수라. 아, 이건 모르겠어요. 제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아, 되게 많다. 나 언제까지 말해야 돼. 목이 찢어질 것 같아. 스타폭스 2. 얘는 안 나왔다가 나온 게임이죠. 저 이거 깨봤는데 얘도 그렇게까지 재밌진 않아요. 그 마지막 보스가 되게 이상해. 무슨 네모 큐브야. 아, 슈퍼 펀치아웃. 펀치아웃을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아, 얘는 해볼 가치가 있지. 근데 얘도 세이브 날린 버그 있지. 근데 솔직히 그냥 진짜 얘는 가치가 있다. 근데 얘는 좀 어렵다. 그 울트라 슈퍼 디럭스보다 어려워요. 왜냐면 체력이 훨씬 많이 날아서. 근데 내 체력도 많이 나는데 보스 체력도 많이 달아요. 특징이. 브레스 오브 파이어 2 얘가 명작이에요. 근데 얘는 한글 패치된 게 GBA밖에 없지. 얘는 슈팅 게임. 얘는 RPG 게임. 근데 얘는 정확히 모르겠네요. 얘는 SRPG 게임. 얘는 한국에 단 한 번도 정발이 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잘 모르실 거예요. 파이어 엠블렘이랑 비슷한 시기에 나왔었나? 모르겠다. 파이어 엠블렘이 거의 원조격인데 얘도 거의 원조격이야. SRPG. 얘도 모르겠네요. 아마 이름만 봐서는 그 레이싱 게임 같아요. 아, 뭐야. 북미가 먼저 나왔구나. 일본이 나중에 나오고. 아, 이 트윈비. 그냥 트윈비 2탄이라고 보시면, 아, 4탄이지, 4탄. 4탄이라고 보시면 돼요. 5탄인가 4탄인가. 아, 테니스 게임. 아, 얘는 근데 나 잘 몰라. <laughs> 얘도 몰라. 얘도 모르고. 아, 얘는 안다. 무슨 이상한 탐험가 나오는 거구나. 아, 이게 뭐였더라? 이게 크리스탈리스였네. 이 이름이 똑같을 거예요. 아마 둘 중에 하나가. 어쨌든. 이게, 아, 잠깐만, 크리스탈리스예요. 이거 아마 크리스탈리스일 거예요. 이거 가슬레이어 맞잖아요. 크리스탈리스. 똑같은 거예요. 그냥 일본어지.
아, 근데 닌텐도가 갈수록 진짜 완전 우리들이 모르는 타이틀을 내놨어, 솔직히 말해서. 이걸 누가 알냐, 우리나라에서. 이 세계는 특히. 얘는 진짜 완전히 괴상하던데. 이 게임 한번 해봤는데 진짜 완전 괴상하더라고. 그래서 아, 동행컨트리 갓게임. 제가 제일 재밌게 한 동행컨트리고, 진여신전생도 되게 갓게임인데 얘는 일본어에서 하기가 힘들다. 그냥 게임보이 어드밴스로 나온 그 한글 패치 버전을 하는 게 낫다. 얘는 몰라요. 아, 건덱은 아까 나왔죠, 위에. 위에 있었는데 패미콤 게임 중에 같은 이름으로. 어쨌든 디 이모탈, 얘는 ABG에서 깠던 게임인데 왜 나온지 모르겠어. 아, 슈퍼마리오 컬렉션 이번에 추가됐죠. 얘는 갓게임. 근데 여기 안 나온 게 있는데 더 추가됐어요 지금. 동흉컨트리 2랑, 아, 얘 나올 줄 몰랐어. 근데 마리오의 피크로스, 마리오의 피크로스 맞지? 마리오의 피크로스, 슈퍼 피크로스, 뭐 피스키퍼, 얘도 자레코에서 만든 그 배틀스크롤. 그리고 얘는 뭔지 모르겠어. 그냥 슈팅 게임이죠, 눈으로 보기에. 근데 진짜 동경컨트리 2는 명작이에요. 근데 동경컨트리 2보다 전 1을 좋아하는데, 왜냐면 동경컨트리 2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1을 좋아하는 거예요. 1은 좀 약간 괜찮거든, 그나마 난이도가. 어쨌든 다 봤고, 마지막으로 평가를 하면은 우선 모든, 아니 잘못 눌렀어. 모든 게임에 관해서 평을 했고, 컨트롤러는 말 안 할게요. 그냥 얘가 좀 근데 솔직히 너무 비싼 것 같아. 얘가 비싸다고, 얘가. 얘는 그나마 난데 얘가 비싸. 하나당이니까 얘는. 그리고 난 이거 사느니 그냥 나는 이거 중국산 뭐 샀는데 어제는 패드를. 어쨌든 이걸 말하는 게 아니라 개인적으로 더 추가해줬으면 하는 거. 진짜 이번엔 진짜 제 개인적인 생각. 게임보이 그거를 추가해줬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은 가정용으로 만들어 놓고서는, 아, 가정용이 아니라 하이브리드로 만들어 놓고서는 왜 휴대용을 추가를 안 시키는지 이해를 안 가고, 게임보이 어드밴스 아마 추가 안 될 거예요. 왜냐하면은 닌텐도 64 나오고 게임큐브 나올 때쯤에 나온 게임이어서 아마 게임큐브도 안 나올 거예요. 너무 텀이 길어요. 그 진짜 텀을 끄는 방법이 하나 있긴 한데, 몬스터헌터 이번에 신작이 나왔는데 그걸로 스위치를 엄청 또 살 거예요, 사람들이. 라이트 같은 거 특히. 근데 왜냐면 모노는 진동이 굳이 필요 없으니까. 아, 내가 해본 바로는 진동이 필요 없어. 3DS로 해봤는데 뭐 진동이 필요 있어. 애초에 진동 없는 게임기에서 다 나왔는데. 그 플스는 진동 있는지 모르겠다. 내가 안 해봐서 월드는. 어쨌든 그걸로 끌다가 스위치 프로가 나오면은 아마 나올 수도 있어. 근데 그래도 힘들어. 왜냐면 닌텐도 64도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데, 그 아마 라이즈 G가 나올 때쯤에 아마 스위치 프로를 풀 것 같기도 한데, 왜냐면 성능이 또 향상돼야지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할 것 같은데, 뭐 어쨌든 게임보이나 아니면 닌텐도 64 추가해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슈퍼 패미컴, 아니 패미컴은 이제 저는 추가 안 해도 돼요. 아마. 그리고 슈퍼 패미컴에 추가하고 싶은 거는 마더야. 마더 2, 어스바운드. 근데 그것도 한국에선 솔직히 별로 쓸모는 없지. 번역이 안 되니까. 근데 그 추가되는 것만으로도 이득이라니까. 왜냐하면은 그게 알팩이 70만 원이었나? 꽉팩이 100만 원이고 무슨 매뉴얼까지 합해서 어쨌든 그 정도 100만 원이지. 100만 원. 엔이랜다. 100만 원. 그 정도에 어쨌든 뭐 이 정도만 하고 제 생각은 딱 2분 만이네요. 그냥 휴대용이 추가됐어. 아, 결론은 쓸게요. 어딨어? 메모장을 좀 켰습니다. 결론. 아, 그리고 닌텐도 64도 되게 이득이야. 추가되기만 해도. 반조카주의 나오면 진짜 대박인데. 그건 근데 마이크로소프트에 먹혀서 모르겠어요. 왜냐 액박으로 이미 나오고 있어서. 아, 근데 오리도 액박으로 나왔는데 지금 스위치도 했으니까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그냥 대난투도 나왔으니까 반조카주의가. 그리고 마리오 파티가 진짜 엄청 비싸요. 북미판이. 고가 타이틀 중 하나인데 그것도 추가되면 무조건 이득. 그리고 64 게임은 그냥 한국 사람들이 많이 못 해봐서 되게 명작은 많은데 한국 사람들은 잘 명작을 모르니까 그냥 한번 이 기회에 한 번씩 해보라고 하면 좋겠고, 게임보이 게임도 좀 추가됐으면 좋겠다. 얘들은 휴대용을 하이브리드를 만들어 놓고 가정용만 쓴다. 휴대용을 안 쓰고. 딱 이 정도예요. 그냥 결론이 되게 짧죠. 근데 진짜 완전 불가능한 수준의 희망회로는 이거지. 진짜 얘는 근데 불가능이야. 아마 진짜 스위치 그때 수명이 끝날 거야. 아마 이거 만약 나온다 해도 그때쯤에는. 어쨌든 여기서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너무 말을 많이 해서 목이 찢어질 것 같아. 어쨌든 여기서 녹화 종료 끝.